몇 mm 할 거야?
그때 몇이었지?
그때 알아서 해.
그럼 나 3mm 할게.
난 25mm 한다.
너무 극단적 아니냐고. 13mm 하자.
그래. 우리의 호흡을 보자.
내가 앞선 잘라야겠다.
너는,
그냥 13mm 한 거 맞지?
응.
근데 너 쪽이 더 짧아 보이냐?
아니야, 나 13mm 맞아. 야!
왜 근데 진짜 이쪽이 짧아 보이냐?
어? 언니, 제대로 안 민 거 아니야?
<clears throat>
똑같은데?
아, 여기 빛 때문에 여기가 밝아 보이는 거야.
아, 이거 너무 넘어갔네.
맞지? 맞지?
<laughs> 더맨?
따라! 이거 뒤에를 밀어야 될 것 같아.
이거 반반씩 밀어?
한 명 앞에 한 명 뒤에 하면 되잖아.
아, 그래, 그래.
아, 앞머리?
내가 앞머리 자르고 그래.
아, 그래, 그럼 나 참고 칠게.
앞머리 어느 정도 잘라?
안 미끄러워.
응? 안 잘라도 될 것 같은데, 앞머리? 잘라야 되나?
길어. 너 눈 찔리잖아.
아, 그래? 응.
아, 너 가르마 할라 했네?
아, 가르마 하려 했는데?
아, 너 파마할 거야?
하려면 이거보다 길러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조금만 다듬자 거야.
아, 그래? 아, 오케이. 응.
<laughs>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
선생님이 이상해.
야, 손에 그렇게 다 들어.
아, 걷어줘야겠다.
샴푸도 둘이 같이 해?
뭐라고?
좋은데?
좋은데? 깜짝이야.
네.
언니한테 물어본 거야.
<laughs> 결정권이 없다.
<laughs>
해줘? 진성아?
아, 나 결정권이 없대.
안 한다고?
아니, 너 원하는 대로.
되게 깔끔하게 잘 찾잖아.
응.
어, 예쁜데.
완전 애기 푸드네.
응.
아,
아, 진짜.
어,
한다고 진짜 하냐.
애교 하라면 다 해.
뭐야?
애교 부려봐. 그랬더니 애교 부려.
와, 진짜? 소름 끼쳐.
둘이 아이스크림 샀을 때 진성이도 사주세요 이랬잖아.
나 진짜 소름 끼쳐.
조심하세요. 구렛나루 날라갑니다.
요즘에 그 짧지가.
뭐, 내가 뭐 할까?
뭔지 알지? 뭔지 알지?
아, 그치. 근데 우리 진짜 최고의 궁합인, 아니, 뭐라고 하지? 조합 잘하는데?
탈출인 잘하고 있어. 너무 이쁜데? 라이니아.
우리, 야, 사업장 내야지.
그래, 라이니아.
두 명이 커트해주는 미용실. 해가지고, 시간 단축되는 거지.
시간 단축, 시간 단축, 커트.
우리 연습해보자, 이거.
커트 5분 만에 끝납니다.
좋은데?
연습 누구한테 하게?
<laughs> 이유.
있잖아. 나름 예쁜데? 아니, 잘 잘랐어, 우리. 아, 기장도 잘 맞아.
이거 좀 더 짧은데?
야, 짧아?
아니, 여기가 좀 더 짧은데? 아, 하네. 근데 내가 숱을 많이 쳤네. 여기 숱 좀 쳐야겠다.
음.
그래.
안 맞는데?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야?
네.
아니, 이렇게 해도 괜찮아.
야, 우리 유튜브 망했다.
야, 야, <laughs> 야.
야, 당장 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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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, 괜찮아.
이거 아이드블랑이야, 아이드블랑.
<laughs> 조용.
아니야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만들어줄게. 걱정하지 마.
아니, 애초에 앞머리 조금만 다듬어서 다 조금씩만 있는데?
아, 그래? 나는 거의 한 달치를 했는데? 1cm 정도?
3주 됐나?
파마한다 그래가지고.
그걸 간과하지 못해.
아,
<laughs> 간과하지 못했대.
파마를 하려고?
근데 너 컬 많은 걸 원하지 않아? 진성아?
나? 난 그냥 좀 살짝 반컬.
안 컬?
반컬? 그럼,
찌컬?
아이,
아, 그럼 아이언 펌 해야겠네. 야, 됐다, 됐다, 잘라, 잘라. 됐어, 그만해, 그만해.
아니,
너 건드리면은, <laughs>
저번 골라?
완성품.
이거 거 같은데?